네, 이번에 준비한 주제는 탈탈 털리고 있는 이준석 씨, 그리고 개혁신당이 나락가고 왜 이렇게 욕을 먹고 있는가, 이에 대해서 간략하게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또 외교적으로 큰 사고를 쳤는데 이에 대한 문제까지 아주 간략하게 핵심적인 내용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준석 씨가 지금 왜 이렇게 욕을 먹고 있냐? 일단 먼저 거짓말 논란이 하나 있습니다. FM코리아에서 진작부터 나락갔다고 말씀드렸는데 DC라든지 혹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대부분 비판적인 반응입니다. 이거는 제가 계속 생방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준석 씨의 트롤 정치가 낳은 부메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준석 씨가 거짓말 논란을 키운 건 바로 이 대목 때문입니다. 절대 합당해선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40%가 넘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양향자 씨는 같은 날 KBS에 나가서 이런 말을 했죠. 다수의 과반 이상 당원들이 통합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표명했다. 한마디로 이준석 씨 얘기는 통합에 반대하는 여론이 생각보다 적었다고 얘기하는 거고, 양향자 씨는 반대로 통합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컸다. 그래서 그걸 설득하는 과정에서 미흡한 점이 있었다. 이렇게 충돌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니까 개혁신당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둘 중 한 명이 거짓말하고 있는 거 아니냐. 보통 이준석 대표의 특성을 보면 자신 있을 때 어떻게 한다? 자료를 공개하고 비판한다. 그런데 지금 보면 구체적 자료를 비공개하는데 어디 한번 데이터를 공개해봐라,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요. 문제는 이뿐만 아니라 개혁신당 내부에서 지분 경쟁을 엄청나게 벌이고 있다는 거죠. 첫 공식회의부터 보시다시피 통합후유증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건 진작부터 많은 시민들이 우려했고 비판했던 내용입니다. 당의 상징색 변경을 놓고도 지금 저렇게 싸우고 있는데 무슨 통합이고 무슨 제3지대고 무슨 새로운 정치를 얘기하는 겁니까? 개혁신당 비공개 최고위 회의에서 당색 변경 문제뿐만 아니라 별별 얘기들로 싸우고 있다는 건데요. 지금 이준석계에선 이미 합의된 기본사항도 다시 들고 나오는데 이게 말이 되냐? 이렇게 불만을 드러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정당 보조금 사용처를 두고도 갈등이 빚어졌다고 하는데요. <laughs> 이것도 보면 진짜 가관입니다. 새로운 미래를 창당할 때 약 3억 원가량의 채무가 발생했는데 이낙연계는 경상보조금을 변제해 쓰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고요. 이외로도 당직 인선을 놓고 각 세력이 자기 사람 앉히려고 난리를 치고 있다고 하죠. 이 또한 당연히 예견된 일들이었습니다. 특히 양정숙 씨가 개혁신당에 합류했는데 이 사람도 더불어시민당 출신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그 문제는 그 문제대로 비판을 하되 지금 개혁신당 입장에선 현역 5명의 경상보조금 6억을 확보했다. 이원욱, 조응천, 김종민, 양향자 이렇게 4명이 현역 의원으로 있었는데 여기에 양정숙 씨가 합류하면서 5명이 됐다, 이 얘기고요. 결국 데드라인에 6억을 확보해냈다. 결국 저게 목적 아니었냐. 펨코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뿐만 아니라 무소속에 있는 황보승희까지 영입을 타진 중이라고 하죠. 황보승희 의원에 따르면 16일에 개혁신당 관계자들과 만난다고 하는데 예전부터 방송에서 지적했듯이 황보승희 의원도 문제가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신용카드 의혹, 신촌 그랑자이 아파트 의혹, 제네시스 차량 의혹, 각종 금품 의혹 등등 자녀 학원 라이딩 문제까지 벌어졌었는데 저런 인간이 개혁신당에 간다면 당연히 똥통 얘기가 또 나오는 거죠. 논란이 거세지자 개혁신당에선 이건 사실이 아니다. 개인적 소통이 있었을지 몰라도 통합 후에 공식 영입을 제안한 바는 없다. 이렇게 선을 긋고 있는데 이뿐만 아니라 김종인 위원장까지도 영입을 하네 마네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오고 있으니까 김종인 씨도 쓸데없는 소리다 이렇게 반박했고요. 이에 대해서도 개혁신당은 당직 의사 타진한 일도 없다 이렇게 선을 긋고 있지만 설훈 의원까지 영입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민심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이건 정당 선거보조금뿐만 아니라 녹색정의당 6석보다 더 많은 현역 의원을 확보해서 기호 3번 받으려고 저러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무엇보다 이준석 씨는 본인의 과거 발언으로 또 준적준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설훈 씨에 대해서 뭐라 그랬었습니까? 20대 불만 희화화라 그러면서 맹 비난을 했었던 게 불과 몇 년 전에 본인이고요. 이러니 네이버 댓글에서도 개혁한다더니 결국엔 저게 돈 때문에 저런 거구나. 결국 모아놓은 건 하위 20%의 모임일 뿐이구나. 분리수거당이다. 펨코에서는 준만대장경이다. 한마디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준적준, 말 그대로 이준석이 본인의 말을 반박하는 내용들이 팔만대장경처럼 쌓여있다. 이런 얘기가 펨코 내에서도 나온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펨코 안에서도 물론 여전히 이준석은 믿고 지켜보자 이런 얘기가 일부 나오고 있지만 이미 준만대장경이란 말이 나온 만큼 민심을 돌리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게다가 펨코에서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하는 류호정 씨도 계속 폭탄을 던지고 있는데요. 이왕 만나게 됐으니 잘해보자. 그래서 본인은 페미니즘 노선을 포기 안 하겠다. 그러니까 이준석 씨는 뭐라 그럽니까? 류호정 씨가 개혁신당의 주류가 될 가능성은 낮다. 전형적인 말장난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펨코에서도 이에 대해서 계속 비판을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펨코 얘기를 하냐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준석 씨랑 펨코랑 결합을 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어떤 움직임들이 있는지 전해드리는 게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벌어진 일들 결코 한 줌으로 그냥 넘겨선 안 된다는 게 평소 제 입장이기 때문에 특히 이 시점의 분열은 매우 중요한 포인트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수세에 몰리니까 어떤 수를 씁니까? 한동훈 위원장을 건드리면서 나 살아있다 이런 식으로 어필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미 이 얘기도 약발 다 떨어졌죠. 김건희 씨 비판은 인색하다는 거 모르는 사람들 있습니까? 이 얘기를 꼭 이준석 씨만 할 수 있는 겁니까? 양두구육 얘기하고 있는데 본인이야말로 유시민 작가님 말씀처럼 구두구육까지 한 사람이 무슨 염치로 저런 얘기를 하나 싶습니다. 천공을 겨냥해서 긴 수염을 가진 도사를 최순실 씨처럼 다뤄달라 이런 비아냥을 대고 있는데 아무튼 저런 트롤 정치인 이준석 씨의 소식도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laughs> 그냥 우리는 팝콘 뜯으면서 아 저러고 있구나, 저렇게 개혁신당이 제3지대를 외치면서 헛소리들 해댔지만 그 민낯은 정말 초라하구나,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 문제도 한둘이 아닙니다. 건국전쟁의 역사를 올바르게 알 기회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승만 씨 재평가를 한다면서 아주 별의 별소리들을 다 쏟아내고 있는데 이거 역풍 나중에 그대로 다 돌려받을 겁니다. 이승만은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한강다리 폭파시키고 국민들 속이고 도망쳤던 사람의 정신을 도대체 뭘 기리냐 이겁니다. 제주 4.3 사건뿐만 아니라 문제 일으킨 게 한둘도 아니고 그저 대통령이란 자리 하나 노리고 독립운동가들 뒤통수 치고 멀쩡한 시민들 죽음으로 몰아가고 그런 사람들의 정신을 기린다고 하니 2024년에 윤석열 대통령도 끔찍하다는 말들이 나오는 겁니다. 저런 식으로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았던 요런 메시지로 사람들 낚는다는 것도 계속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된다고 보고요. 게다가 아주 황당한 단독 보도도 나왔죠. 영화 보면은 100% 환급해주겠다. 지금 10대부터 40대 대상으로 페이백 마케팅을 한다고 해서 난리가 났는데요. 조작된 흥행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지금 트루스 포럼에선 건국전쟁 청년 관람 지원을 신청받고 있는데 한마디로 신청자가 이름, 나이, 연락처 이걸 구글 폼에 남기고 영화 티켓을 인증하면 은행 계좌로 표값을 받는다고 합니다. 무려 1,500명이 돈을 돌려받은 상황이라고 하는데 오죽하면 2000년대 초부터 영화 홍보업계에서 일한 관계자는 이게 표사작이랑 뭐가 다르냐, 이런 건 처음 보는 마케팅이다, 이렇게 일침을 날렸고요. 계좌번호를 보내주면 입금해준다는 마케팅은 전례가 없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당연한 거죠. 심지어 공무원 교육기관의 공식 유튜브가 정치 편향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는데요. 야, 진짜 가관도 이런 가관이 없습니다. 저렇게 살면 안 부끄러울까요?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장 김채환 씨 논란, 제가 작년에도 다룬 바 있었는데 당시에도 차관급에 극우 유튜버가 내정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엄청난 비판이 나왔었죠. 했던 얘기들도 끔찍하단 말들이 나왔었는데 제가 굳이 하나하나 읽지도 않겠습니다. 예전에 올렸던 영상들을 보면 정말 끔찍한 수준이란 말밖에 안 나오고요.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해서도 저런 악의적인 썸네일과 헛소리들을 계속해서 남발해왔습니다. 이러니 박주민 원내수석 부대표는 공무원 조직마저도 저렇게 극우 세력의 이념으로 물들게 하려는 거냐 이렇게 비판하고 나섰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교육을 건드리면서 악의적인 씨앗을 뿌리는 거, 이거 이명박 정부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씨앗을 뿌리기 위해 심리전까지 벌였다는 거, 그리고 거기에 낚였던 게 바로 저였다는 거, 계속 제 흑역사를 꺼내는 이유도 바로 여기 있는 거고요. 앞으로 20, 30년 뒤를 내다봤을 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교육 쪽을 건드리고 역사를 건드리고 이러는 것도 결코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이 또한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외교 문제까지 터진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순방 나흘 앞두고 또 연기를 했다고 하는데 독일 덴마크를 간다더니 국빈방문 며칠 앞두고 연기를 해버려서 외교가에선 전례를 찾기 어렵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경제사절단에서도 난감하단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기업들에 대한 보상도 어떻게 이루어질지 모른다고 하는데 이런 적은 처음이다. <laughs> 그러면서 중동이나 북한이 하는 식의 외교 방식을 어떻게 대한민국 윤석열 정부에서 할 수 있냐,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고요. 북한 그렇게 욕하더니 지금 하는 꼬라지 보면 딱 북한이랑 똑같다, 이런 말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이유는 바로 김건희 씨 때문 아니냐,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정말 부끄러워진다. 창피해서 못 가겠다. 국격이 무너지고 있다. 어떻게 이래도 30%는 좋다고 하냐. 이재명 대표의 비판처럼 선거 때만 이거 하겠다 저거 하겠다 떠드는 것도 절대 그냥 믿어서 안 되고요. 만약 이게 이재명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처럼 행동하고 다녔다면 먼지 한 톨이라도 털고 있는 윤석열 검찰이 과연 냅뒀을까요? 이러니까 동일잣대 동일 검증을 요구하는 거고요. 불공정하니까 누가 와가지고 젊은 놈이 뻘겋게 치우쳤네 이런 얘기를 하더라도 그냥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번 총선 매우 중요한 시점이고요. 지금 나락간 개혁신당과 윤석열 대통령의 만행, 한동훈 위원장의 헛소리 계속해서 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